미국 경제 좋은 게 문제. 어제 미국 증시를 가볍게 체크해보겠습니다. 실은 한국 시각 기준으로 9시쯤 나왔었던 파월의 발언으로 인하여 이미 시장에서는 달러와 국채금리가 올라온 상황이었습니다. 파월이 미국 경제 좋다, 인플레 진정되고 있지만 속도가 느리다, 고금리 오래 유지한다, 금리 천천히 내린다 이런 말들이었죠. 그래서 달러 인덱스가 0.5% 또 튀었고요. 10년물 국채금리는 4.17%까지 올라왔습니다. 정말 대단하네요. 금리가 진정된다는 이야기가 나온 게 엊그제 같은데 또다시 금리가 이렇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그래도 미국 증시는 더 대단합니다. 보통 이 정도 흐름이 나오면 크게 떨어질 만도 한데 미국 증시는 또 버티네요. 장 초반에는 크게 빠졌지만 장막판에 아래 꼬리를 달면서 다우 마이너스 0.71%, 나스닥 마이너스 0.2% 하락 마감했습니다. 그렇지만 중소형 중심인 러셀 2000 지수는 마이너스 1.27% 하락했는데요. 러셀 지수가 이렇게 빠지면 중소형 성장주가 보통 안 좋다는 것이고요. 이런 경우에는 한국 증시가 좋지는 않습니다. 어떻게 보면 미국이라는 거대한 시장 입장에서 보면 한국 증시는 중소형주들이 모여있는 러셀 2000 지수보다 낮은 레벨이거든요. 물이 위에서 아래로 흐르듯 미국에서 나스닥, 러셀 이런 애들이 팡팡 올라와줘야 한국 증시도 팡팡 오를 수 있습니다. 다른 지표를 보면 달러가 내려와줘야 한국 증시가 우호적으로 오르는데 지금은 그렇지만도 않고요. 그런데 요즘은 한국 정부의 value up 프로그램으로 인하여 저 PBR 관련주들이 테마주처럼 오르고 있기 때문에 이쪽에 기대를 걸어봐야겠습니다. 국채금리 상승, 성장주 하락. 이렇게 국채금리 상승장에서는 성장주들이 무너지곤 하는데요. 어제 나스닥이 소폭 하락한 것을 보면 크게 무너진 것 같지도 않습니다. 마소 아마존이 1% 전후에 하락이 나왔고요. 전일 크게 올랐었던 메타가 3% 정도 하락했습니다. 그런데 반도체 쪽이 나름 선방했죠. 엔비디아가 5% 정도 또 올랐습니다. 얘는 뭐 틈만 나면 5%씩 오릅니다. 그만큼 지금의 고금리 이상의 성장이 나온다는 것이겠죠. 금리가 올라도 뭐 필요 없네요. 브로드컴 1.5%, 마이크론 0.6% 반도체 섹터가 전반적으로 좋았습니다. 그런데 한국 반도체는 그냥 삼전한익 21선 아래에서 매수하시고 지금은 삼전이 조금 더 낫다 이 정도 의견 드리겠습니다. 2주 전엔가 아마 이렇게 이야기 드렸었던 것 같고요. 둘 다 좋지만 삼전이 지금은 조금 더 유리하다라는 관점 여전히 유지드리겠습니다. 기대를 내려놓고 느긋하게 보시죠. 정상적인 시장이었다면 진짜 급등했어야 하는데 요즘 달러도 오르고 저 PBR이 너무 강해서 반도체는 버텨주는 것만으로도 다행이라 봅니다. 테슬라는 간밤에 3.7% 하락했고요. GM도 3% 정도 하락했습니다. 실은 최근에 GM이 크게 오르면서 현대차가 같이 오른 것도 있거든요. 현대차도 살짝 조정이 올 수도 있겠습니다만 저 PBR 이쪽이 너무 세서 일단은 지켜보시죠.